강릉의 한 농협에서 분식회계를 했다는 의혹에 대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문제를 제기한 임원에 대해 정직 처분에 이어 창구 업무를 맡기는가 하면 다시 대기발령까지 내는 등 인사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배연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의 한 농협입니다. 이 농협에서는 지난해 직원 성과급과 연차수당 1억 5천여만 원, 농협중앙회 이자 1억 2천여만 원을 제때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조합원 농자재 지원 사업비 지급도 미뤘습니다. 연체 대출자에게 신용대출을 추가로 해줘 이자를 갚게 하는 등 편법을 동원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2024년 5억 1천여만 원 흑자로 전환시키는 분식 회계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강원지역본부 감사까지 진행됐고 2024년 결산 업무 취급 부적정으로 문책이 통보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방식의 문제를 제기한 임원에게 조합장이 부당 징계를 내렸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임원에게 지시 불이행과 겸업, 부하 직원 관리 소홀로 3개월 정직 처분이 내려진 겁니다. 복귀한 뒤에는 임원임에도 불구하고 저연차 직원들이 주로 하는 창구 업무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름 만에 뚜렷한 근거도 없이 대기발령 조치를 받았습니다.
창구에 이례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내려오고, 그래서 그 사유를 물었더니 지금 너를 감시하고 있다라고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유 없이 또 대기 발령을.
해당 임원은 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정직 구제 신청을 했고 의결 결과 인정까지 받았지만 조합장의 구제 조치는 여전히 없는 상태입니다. 조합장은 이에 대해 정직 징계 조치 이후 추가 징계 사유가 생겨 대기 발령 조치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징계 사유서에도 내용이 없고 취재진에도 해당 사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분식 회계에 이어 부당 징계 의혹까지 강릉의 한 농협을 둘러싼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